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삼 분 시사칼럼 시작하겠습니다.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피에프 부실 우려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부동산 피에프 부실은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으면서 시작됐습니다. 아마도 일 년 이상 폭탄 돌리기가 이어지는 셈입니다. 정부는 대출 만기 연장 등으로 부실한 부동산 피에프를 연명시키고 있습니다. 부동산 피에프 가운데 금융회사들이 착공 전 시행사에 토지 구입 용도 등으로 빌려주는 브릿지론은 언제 터질지 모르는 내관입니다. 시행사가 토지 구입 자금의 십 퍼센트만 부담하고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대출로 사업을 시작하는 관행으로 부실이 터지면 금융사까지 위험해지는 구조입니다. 부동산 호황기를 틈타 브릿지론에 뛰어든 저축은행, 캐피탈, 보험사, 증권사들이 연체 부실을 맞고 있는 것입니다. 금융당국이 시간을 끄는 사이 부동산 피에프 부실 위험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금융권 부동산 피에프 대출 연체율은 지난 구월 말 기준 이 점 사이 퍼센트입니다. 유월에는 이 점 일칠 퍼센트 대비 영 점 이사 퍼센트포인트가 상승했습니다. 지난해 말만 해도요, 일 점 일구 퍼센트 대비로는 지금 배 이상 높아졌습니다. 대출 잔액도 백삼십사조 삼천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 일조 이천억 원이 늘었습니다. 금융당국은 지금까지 줄곧 사업자가 회생할 시간을 벌어줬습니다. 그러나 내년 총선 때까지 시간 끌기가 이어질 것이란 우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한계에 봉착한 것 같습니다. 미분양을 우려해 거의 지난 일 년간 브릿지론에서 본 피에프 단계로 진입한 사업장이 거의 없을 정도로 시장은 혹한기를 맞고 있습니다. 부동산 경기 침체로 청약 수요가 줄어들고 곳곳에서 분양이 연기되는 데다가 고금리에다가 원자재값 상승 등으로 당분간 자발적인 부동산 피에프 부실 해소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더 늦기 전에 부동산 피에프 부실을 조속히 정리해 더 큰 혼란을 막아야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